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을 앞두고 여러분의 은퇴 계획을 완전히, 아니, 근본부터 바꿔놓을 새로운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름하여 레디코어. 오늘이 강력한 마스터 플랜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여쭤볼게요. 2026년 여러분의 통장은 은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혹시 이 질문에 바로 네 하고 대답하기 좀 힘드시지 않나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알던 시대는 이제 끝났거든요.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2.5% 정말 충격적이죠? 이게 바로 2026년에 우리가 마주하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기준금리입니다. 무슨 뜻이냐고요? 은행 예금만으로 노후를 준비하던 시대는 이제 공식적으로 끝났다는 그런 선언 같은 겁니다. 저축이 더 이상 우리 자산을 지켜주지 못해요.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제목부터 심상치 않죠? 은퇴 준비, 이제 게임의 법칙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금 은퇴를 준비하는 우리 세대는요, 삼중고라는 거대한 벽 앞에 서 있어요. 첫째, 은행에 돈을 넣어둬도 이자가 물가 상승률을 못 따라가요. 사실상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둘째, 국민연금. 글쎄요, 100% 믿고 기댈 수 있을까요? 좀 불안하죠. 마지막으로 회사에서 알아서 굴려주던 퇴직연금마저 이젠 각자 도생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정말 사방이 꽉 막힌 느낌이죠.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게 새로운 생각의 틀, 바로 레디코어입니다. 막연하게 불안에 떠는 게 아니에요. 아주 치밀하게 준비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준비된 상태, 즉 레디를 내 삶의 중심, 코어로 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시대의 생존법이죠. 과거랑 현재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세요. 왼쪽, 이건 이제 옛날 방식이에요. 그냥 은행에 돈 넣어두고 막연하게 잘 되겠자고 생각하는 거. 자, 이제 오른쪽을 한번 볼까요? 이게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내가 직접 데이터를 보고 능동적으로 투자하고 구체적으로 내 노후를 시뮬레이션하고 나를 중심으로 연금을 운용하는 거죠. 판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 변화의 가장 중심에는 바로 퇴직연금이 있습니다. 회사가 굴려주던 DB형에서 이제 내가 직접 굴리는 DC나 IRP형으로 돈이 엄청나게 옮겨가고 있어요. 수익률 차이 보이세요? 겨우 1.8%포인트 차이라고요? 천만에요. 이게 30년 동안 복리로 불어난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노후 자산이 2배, 3배 차이 날 수도 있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게임에서 이기려면 우리에겐 비밀병기가 필요하겠죠? 시장 평균을 뛰어넘는 초과 수익, 이 알파를 잡을 수 있는 비밀병기를 공개합니다.
2026년 시장은요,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시장이 아닐 겁니다. AI나 로봇처럼 빡 잘 나가는 몇몇 종목만 쌩쌩 달리고 나머지는 뒤처지는 그런 시장이 될 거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건 글쎄요, 좋은 전략이 아니에요. 이기는 놈을 정확히 골라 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액티브 ETF인데요. 이게 뭐냐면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그냥 정해진 노선만 가는 버스가 기존의 passive ETF라면 액티브 ETF는 실시간으로 막히는 길 피해서 제일 빠른 길로 안내해주는 스마트 내비게이션 같은 거예요. 그것도 아주 저렴한 커피 한 잔 값으로 최고의 펀드 매니저를 내비게이션으로 쓰는 거죠.
그럼 그 똑똑한 내비게이션이 지금 어디로 가라고 알려주고 있을까요? 2026년의 보물지도는 바로 이겁니다. AI 인프라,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K방산. 추가 수익의 기회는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은요, 이 숫자 하나면 게임 끝입니다. 2년. 이게 뭘까요? 2억 원짜리 로봇 한 대를 공장에 들여놓으면 딱 2년 만에 자기 몸값을 다 벌어들인다는 소리예요. 2년 뒤부터는 그냥 순수익을 찍어내는 기계가 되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자산을 막 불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은퇴하면 더 중요한 게 있죠. 바로 매달 꼬박꼬박 내 통장에 돈이 찍히는 거, 마르지 않는 월급 통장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략을 벚꽃 축제 전략이라고 부르는데요. 재밌죠? 자, 보세요. 보통 투자는 주가가 오르길 기다리잖아요. 이건 벚꽃이 예쁘게 피기만 기다리는 거랑 같아요. 근데 이 전략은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는 겁니다. 벚꽃이 피든 말든 일단 축제 구경 온 사람들한테 입장료부터 받는 거예요. 이 입장료가 바로 옵션 프리미엄이라는 건데 이게 바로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우리의 두 번째 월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위력이 어느 정도냐고요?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배당 ETF가 1년에 3, 4% 정도 현금을 만들어줘요. 근데 이 벚꽃 축제 전략을 쓰는 ETF는 와, 보세요. 연 10%에서 많게는 무려 15%까지. 이건 뭐 거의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죠.
아니, 그럼 성장도 잡고 싶고 이렇게 따박따박 현금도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고요? 정답은 바로 코어 위성 전략에 있습니다. 내 자산의 중심, 코어에는 이렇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자산을 60%딱 박아두고요. 그 주변을 맴도는 위성에 30%를 투자해서 AI나 로봇 같은 걸로 고수익을 노리는 거죠. 나머지 10% 현금은 이건 비상금이면서 위기가 왔을 때 쓸 수 있는 최고의 무기, 바로 총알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섹션입니다. 이건 뭐 투자도 아니에요. 리스크는 제로인데 수익은 확정된 거. 나라에서 주는 보너스를 어떻게 챙기는지 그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148만 5천 원. 이 숫자 꼭 기억하세요. 그냥 연금 계좌만 잘 활용해도 연말에 여러 번 통장에 이 돈이 그대로 꽂힐 수 있습니다. 이건 공짜 돈이 아니라 여러분이 당연히 챙겨야 할 권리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900만 원 넣고 148만 5천 원을 돌려받는다? 계산해보면 수익률이 16.5%예요. 그것도 원금 손실 위험이 전혀 없는 나라가 보장하는 수익률이죠. 이런 투자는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무조건 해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진짜 아는 사람만 쓰는 치트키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ISA 만기 자금을 연금 계좌로 싹 옮기는 거예요. 딱 이 행동 하나만으로 와, 세액공제 한도가 900만 원에서 1,200만 원으로 점프를 합니다. 이건 정말 모르면 나만 손해인 특급 혜택이죠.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오늘 정말 많은 얘기를 했죠. 이 전략들을 통해서 막연했던 불안감을 어떻게 단단한 확신으로 바꿀 수 있는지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레디코어 액션 플랜 딱 네 가지입니다. 첫째, 더 이상 저축하지 말고 투자를 시작하세요. 둘째, 여러분의 계좌에 AI, 로봇 같은 미래를 담으세요. 셋째, 월급 통장처럼 든든한 현금 흐름의 요새를 만드세요. 마지막 넷째, 나라에서 주는 보너스, 절세 치트키는 무조건 다 챙기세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오늘 이 모든 걸 듣고 좋은 정보네 하고 넘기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레디코어의 진짜 핵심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실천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금 당장 여러분의 퇴직연금 계좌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그 안에는 뭐가 들어있나요? 혹시 아직도 그냥 이자도 거의 없는 원리금 보장 상품에 여러분의 소중한 미래가 잠들어 있는 건 아닌가요? 지금 바로 그 앱을 여는 것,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꿔놓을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